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주식회사 성도랜드 최혜주 대표라고 합니다. 오늘은 상주의 그 경상북도 농업인 대상을 받으신 어, 모동 백화산 오이 영농조합법인의 이용만 회장님을 좀 찾아뵙습니다. 원래부터 우리 회사에서 생산한 전자식 활성수기와 제습기를 사용하여 어, 오이를 재배하고 계신데 괄목할 만한 성과가 있다고 해서 오늘 찾아와서 잠시 인터뷰를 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모동 백화오이 영농조합법인 대표를 맡고 있는 이용만입니다.
원래 우리 활성수기 좀 쓰셔서 효과를 좀 보셨나요?
예, 활성수기도 뭐 작년에 설치를 해서 좋은 효과를 받고, 음, 뭐 제습기도 어, 사용하고 나서 병, 뭐 병, 오이는 가장 큰 저게 노균병인데 그게 습이 제어가 안 되면은 항상 들어오는 병입니다.
음.
그런데 제습기를 놓고 뭐 제습기를 놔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원래 어, 전년도보다는 그 제습기를 사용함으로 해서 어, 노균병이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다는 게 그게 큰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.
음. 네.
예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다행이네요.
예.
그래도 우리 제습기 있어서 노균병 안 오고 활성수기 있어서 작황이 좋았다고 하니까 무엇보다도 기쁩니다.
예.
원래도 풍년농사 기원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대박 나십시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예.